생겼잖여.
근데 얘를 넣으면 내보냈어.
그게 야 잘 못 오는디.
그 요즘 그럼 짝짝 씹느네.
자, 열심히 열심히 응원해.
방정스럽게 생겼어 차가.
저렇죠.
에이구 호랭이나 물어가네.
저 공, 저 빠졌네, 씨.
어쩐디야. 또 한 칸 같이. 아이고 둘이나 이미 하나밖에 안 했네.
너 어떻게 그렇게 던져? 아이고, 씨.
에이구 어쩐디야.
공 높은 거 떨어지는 거 제대로 받았죠. 근데, 아니, 그쪽 말고, 씨, 3루 쪽.
에이.
어디 그렇게 던져? 그리고 너 서동욱이 너 4번.
그리 오는 놈을 죽이지 왜 건다냐.
늦었던 게 참 뒤에 있은 게 베이스를 맞고 튀었잖아, 공이. 그렇게 안 넘어간 게 다행이구만. 베이스를 맞았잖아. 그럼 공이 갑자기 튀어올라왔던 게.
에이.
키 넘어갔으면 홈으로 들어왔을 거요.
들어갔어 뭐 하나밖에 안 였는데 뭐.
아휴. 약 올라라.
저 끊기면 하나 잘 못해요.
투수들이 없은 게.
어저께 하나는 참말로 잘하더만 38번.
봐봐, 원 히트 원 에라. 안타 하나에 에라 하나.
오리 갖고 그렇게 잘하더만.
벌써 57개 던졌네.
사위 말?
응, 4회 말. 저기 57개 던진 데 있지? 노란 점 2개 밑에 사자 써있지? 화살표 밑으로 내리가 있잖아. 오태곤 20타수 3안타 홈런 하나 1할 5푼 타율.
어쩌는 거는 참말로 이겼는데 한 점을 안 줬는데 어쩌는 거는.
오태곤 첫 타석 2루타 쳤어.
야가?
1타수 1안타인데 2루타라고 나왔어. 아이고 어떡해. 헛스윙 공 바꿔줘. 원바운드 공에. 저 주심 헬멧 쓴 사람 있지? 그 사람은 저 마스크 딸린 것까지 통째로 돼 있는 거야. 저 뒤에. 저 사람은 유일하게 그렇게 써. 뭐야 우산 특이한 거 모자 모양이지?
어. <laughs>
그 KT 거 위즈 그 모양이야.
그게 뭔 유산이 모자 같아.
헬멧. <laughs> 햇빛 가리개 하는 것처럼. 투스트라이크.
삼진이야지.
금방 쟤가 타자가 제 포수한테 볼이냐 뭐 스트라이크냐 뭐냐 무슨 공이냐 살짝 물어봤어 금방. 알려주가디? 왜 그래? 사인 내려 나온대.
삼진이야, 삼진.
아, 왜 옷을 안 입냐고 옷들이를.
삼진이 어쩌는 거 안 입은 게 이기잖여. 저도 안 입었잖여, 어쩌는 거.
감독이 안 입은 게 또 안 입을 수밖에.
다 안 입은 그려. 저짝으로 막 잠바떼기 다 던져서 입었는데.
날씨 쌀쌀할 건데 씨. 밤에는. 정도는
근데 어쩌는 거는 저도 안 입어서 이겼다고 지가 그래놓고.
가만히 있으니까. 얘는 턱도 안 아플 거고. 단물도 다 빠졌을 건데. 긴장을 하고 있다는 뜻이야, 긴장.
그려, 그려.
근데 얘는 습관이야, 습관. 얼굴 피부도 별로 안 좋으면서.
똥개밀 정신이 어디가 있어? 이를 안 걸어 물고 해야지.
어허, 원바운드 거, 씨. 126km짜리.
청소 죽었어.
아휴, 포수 욕본다. 근데 조기에는 입었네, 옷들이. 잠바, 자크 달린 거.
어쩌는 건 똑같이 입었는데, 똑같이 저렇게 안 입었었는데.
조기에는 입었다니까, 잠바.
삼진이야, 삼진. 삼진! 오래나 물어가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서 이렇게 당기면 어떻게 올바로 당기잖냐? 어?
주자가 있으니까 그렇게 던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엉터리도 없이 당기잖아, 막.
주자가 있으니까. 코치들이 갖고 있어야지 장갑을 뒷주머니에다 넣고는.
잘해, 잘해.
헛스윙 삼진.
삼진이다.
그렇게 높은 걸 갖다가 헛스윙 해버렸어.
삼진. 그래야 삼진 당하지. <laughs>
오히려 높게 형성된 것이 타자가 더 잘 속았대. 눈높이로 간 게 말 그대로. 첫 번째 탈삼진이 <laughs> 스트라이크아웃. 왜 그래?
외국 같으면 저 입을 가리고 말을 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 모양 보고도 복화술을 해갖고 다 알아. 무슨 말인지.
하나만 야만 준다.
62개나 던졌네. 벌써 볼 21개, 스트라이크 41개, 탈삼진 1개. 아, 그렇게 껌도 씹을 때 방정맞게 씹는다니까. <laughs> 아이고. 얘도 첫 타석 안타네, 이해창.
저질 않으려. 왜 이렇게 땅바닥에다만 준디야?
얘 어디 맞았다니까 지금.
맞았는가 마?
얼굴 또 흙으로 튀었나 봐. 여기 맞았대, 여기.
왜 그렇게 땅바닥에다만 준다냐?
브로킹이라고. 이 코치도 옷 입었네. 잠봐. 봐봐, 배로 막았잖아. 숨이 콩 막힌다. 손가락 두 개 뺐어, 두 개. 또, 아이고,
근데 맨 땅바닥에다만 줘줘.
볼 두 개 연속.
올해는 물어가네. 정신을 차리갖고 해야지. 끝만 깨미는 정신만 갖고 정신 차리세요. 끝만 깨미라고 정신이 없네.
나는 엄마, 여기 내가 여기서 보라는 거 생각도 않고 들어올, 오, 내 방에 불이 켜있지? 그러고 들었던 게 <laughs> 들어올 때.
책이 너무 어디 간지 알았대.
136km. 65개 던졌어 벌써. 공을 잡을 때 요 손가락하고 원래 이렇게 잡거든? 엄지손가락. 근데 요 손가락 구부려 갖고 공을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근데 왜 땅바닥에다 던져 댕기지? 삼진이 이제 또. 그것까지 와갖고 너도 점수 안 내면 억울하지.
걔한텐 좋고.
응.
<laughs> 이 사람이 감독, 아니 코치인가?
몰라.
감독인가 봐.
외국 사람이구만.
또 사인 내려온다. 씨. 봐봐, 이 사람은 잠바 입었잖아. 쫙 뒤에 있는 사람은 할아버지 같은 사람은 일본 사람이야. 기아에. 손가락 두 개 있는데 싫대.
삼진, 삼진.
67번째. 그거 하나 여유가 있으니까.
삼진. 삼진! 이거 힘이네. 가냐냐냐네.
그니까 건들건들건들건. <laughs> 맞지? 늙어들. 좀 사람이 좀 거만해 약간.
삼진.
어찌 엄마 말대로 삼진.
삼진! 내 말 잘 듣는마?
아이고 착하다. <laughs> 안타 6개 기아. 쟤네 4개. 아휴. 저 야구 선수 있었는데 해설자 됐나봐. 컴퓨터 그래픽이다. <laughs> 컴퓨터 그래픽 광고야. 게임 광고.
사람이 머리맡에다 물을 놓고 자래야 언제나.
물론 광고 있다니까.
있어? 응.
하나 둘 세 개.
응.
쉬지. 타이어 광고다. 어디에? 자동차 광고네. 씨.
보통이 저렇게 엄청나 저렇게 강골이 싹까?
이걸로 해갖고 먹고 산다니까 방송국들. 이 광고 없으면 못해. KBS는 우리 시청료 내잖아. 그걸로 인해서 방송국 운영을 하고. 근데 저기에 자막 나올 때 그림 나왔을 때 엄마 꼬리 달렸다는 투수 있지 엄마. 그게 양현종이거든. 그 다음에 그 손에 문신 있다는 있잖아. 그 삼성 있다가 기아로 왔는데 저기는 삼성은 있고 그대로 있어. 오, 김주찬 2타수 1안타인데 2루타 하나 쳤어. 근데 타율이 너무 안 좋다. 1할 9푼 3리다.
뭘?
68개. 얘도 68개 던졌어. 69구 9개째.
에이, 받았네.
에이씨.
받았죠?
아, 또, 딱 맞고 받았어.
딱 맞고 받았다, 그냥.
근데 어깨 진짜 좋다, 얘. 바로 직선으로 다이렉트로 아까 기아가 던졌을 때는 저기 있었잖아.
에이씨.
뒤로 물러나면서 잡았는데도 한참 전에 가네.
좀 뛰어가지, 그냥.
봐봐. 잘했으니까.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서 쓱도 안 밟고 그대로 던졌는데 바로 들어가. 우와, 씨. 최용, 얘가 삼성은 썼는데 아까 거기 첫 타석 2루타. 쓰라크다, 씨. 70개 던졌다, 얘. 뭐용, 나쁜 투수네. 갑자기 던져버렸어, 막 빨리. 예. 그 방정맞게 던진다 또. 그렇지. 홈런.
에이, 어야, 안타다.
안타, 뭐, 빗맞은 안타. 안타 두 개째, 최용우.
안타다. 안타다.
지금 최용우가 득을 본 게 뭐냐면, 장거리 타자거든? 맞았다면 홈런성이라고. 장타성? 그게 외야수가 엄청 멀리 가 있었어. 갑자기 공이 가다 뚝 떨어져 버린 거야. 뭐, 뚝 떨어져 버리지. 거기까지 안 간 거야. 평상시 수비 같았으면 잡았어. 뭐야, 한화 이글스 온 이번에도 기아 응원단이 깨가지고. 오메. 포수는 바깥쪽 달라고 했는데 공 몸쪽으로 가고.
라디오 아니구만.
다지완. 몸에 맞아서 한번 나가고 삼진 한번 나가고. 에이, 죽었네, 씨. 안치홍. 두 번 더 땅볼 땅볼. 타율은 3할 땡기 높다.
에이, 아야네.
1루에다가 봉사. 1루까지는 못 던지는데 주자가 1루에 있으니까 가볍게 처리가 된 거야. 68개 던져. 얘도.
왜 이렇게 땅바닥에다만 땡기 쌌는디야? 평균으로 따지면 땅바닥에 땡기는 놈이 더 많네.
에이, 날라서 잡아버리지.
힘이네.
뭐 이렇게까지 가네.
저저저저저.
어떻게 거기다 던져 또?
오래나 물어가네.
참 그 정도 타구를 이렇게까지 보내주고 참. 씨.
그게 왜 그냥?
흑인 아니야, 흑인? 중견수?
흑인 아닌 것 같은데?
중견수가 흑인이잖아. 이씨, 거기 쪽을 봐야지.
에이구, 조금만 더 갔으면 맞는데. 무엇을 입으다 물었냐?
손가락 여기 방망이를 잡을 때 이 굵기가 차이 나니까.
수비를 잘해야 하는데. 죽여!
포수가 어깨가 왜 이렇게 약해. 얘 가슴 철렁했을 거야 지금. 니들을 많이 하다가. 저 사람이 감독이야? KT. 이게 코치가 무슨 감독이 사인을 냈는데 선수들한테 사인 미스 났나 봐. 번트 사인 나왔으면 저 자식 번트를 정확히 대줘야지. 씨.
번역이 작전이라고 그래.
방망이도 일부러 짧게. 떴다. 전 참, 씨.
넘어지고.
가지가 죽었네 진짜. 포수도 또 일어날래다. 아이고.
그것은 봐도 더 그렇구만.
받으려고 가려다 넘어있던 게. 아이고. 이제 번트에서 파울나면 자동 타자 아웃이야. 3번트를 하거든. 설마 또 3번트 되려고. 씨. 방망이 잡은 왼손 봐봐 어느 정도야. 에?
아이고, 속이 막 시려.
꺼 엉덩이?
아니, 왜? 엄마가 뜨거서 이런지 알고? 오랭이네. 약 내려가라고 지금 흔들면.
김윤동.
28번.
김윤동 선수가 어깨를 풀고 있습니다.
단물도 다 빠졌을 건데. 씨.
삼진 아니냐?
파울이. 거의 땅바닥에 맞는 걸 같아. 쟤 쳤어, 멍청이가. 땅에 맞으려고 포수가 저렇게 글러브 이렇게 하지? 이렇게 잡으려 받아. 근데 그걸 <laughs> 잠시. 아이고. 거기 원바운드 그런 것 같아. 안 타네.
아이고 안 타네.
씨.
호랭이나 물어가네. 둘은 다 앉아.
2루까지 간다. 2루까지.
들어와 뭐.
아니 타자 말이야. 타자 2루까지 갔잖아.
지랄.
한 명도 안 죽었는데 지금.
끔 좀 깨물 좀 마실게. 끔 깨물 정신이 어디가 있어?
1500경기.
거기서 어쩌는 걸 엉터리도 없이 이기 쓴 게로.
예, 1500경기. 예, 1500경기.
엉터리네.
출전.
저구장에서 한 게 저도 이기기는 이겨야지.
본래. 그리고 기아 실책으로. 두 번 다 출루했네. 볼만 두 개 80번째. 81번째거든.
호랭이 작정이네.
2루 있는 3루로 보내려고 그쪽으로 밀어친 거야. 번트.
또 들어갔네. 에이구. 저거 오는 놈 죽이면 안 주는 놈이야?
걔가 받으러 왔잖아, 공을. 그쪽으로 번트를 댄 게. 그 3루수가 요리. 그 아무도 없는데 거기다 어떻게 던져.
엄마 연속극 보러 가야 하네. 삼진이 이제.
오래 못 가겠다.
이제 삼진이라.
벌써 83개나 뛴다.
이제 삼진이라. 삼진, 삼진, 삼진. 그래.
그렇게 무섭냐? 스윙 아니야?
삼진 아니냐?
오, 스윙인데!
삼진 아니야?
방망이 돌았대.
그래요, 삼진이요.
<laughs> 아니, 방망이가 돌았대.
내가 잘 봤지? 그게 삼진이라고.
주심은 아니었는데.
엄마 이제 연속극 보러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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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방문이 휙 돈다. 방문이 휙.
태길아, 사진기 가져가도 돼, 이제. <laughs> 엄마 연습극 보러 가, 이제. 왔다 갔다 해.